안녕하세요, 더기꿀입니다. 오늘 다이소에서 쇼핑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쇼핑한 물건들 소개해드릴게요. 이게 어, 이거 세 개에 천 원 주고 샀어요. 이거 세 개 천 원. 가까이서 보면 이런 하트 모양이에요. 얘도 하트. 이게 다 한 세트가 하트네요. 그리고 이거 세 개에 천 원. 세 개에 천 원. 가까이서 보면 어, 이런 모양이에요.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다이소에, 저희 동네 다이소에 포장지 물건이 새로 들어왔나봐요. 전에 살려고 했었는데 예쁜 게 없어서 안 샀는데 이번에는 물건이 예쁜 게 많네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포장지가 그동안 없어서 아까 만들기에 좀 제한적인 게 있었는데 이제 포장지가 새로 생겼으니까 다양하고 예쁜 것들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필통도 이제 더 쉬운 방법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 다 천 원 마스킹 테이프. 근데 마스킹 테이프는 그닥 별로 예쁜 게 없어요. 얘는 물건이 새로 안 들어와갖고 기존에 있던 것만 그대로 있더라고요. 수납 정리함 만들 때 쓰려고요. 그리고 테이프가 떨어져갖고 테이프를 샀어요. 이 교체 어디 갔냐? 여기 있다. 그래서 아, 얘, 얘가 고장나가 여기 부러져갖고 이거 교체해야 돼. 뺄 때 잘 빼야 돼. 이것도. 육자를 여기다 해주고 넣어서. 뭐야? 아, 깜짝 놀라네. 이것도 마스킹 테이프 다이소에서 샀던 거. 이제 필통이 사실 제가 그동안 올렸던 게 많이 어려웠잖아요. 왜냐면 이 포장지들이 없어갖고 도배지로 만들다 보니까 좀 복잡했는데 이제 포장지로 좀 쉽게 만들어서 이제 올리면은 애기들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다이소, 다이소 <laughs> 쇼핑 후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. 어, 그러면 이만 인사를 드릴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